반갑습니다. 제목이 오늘 거창하게 달았는데 자산시장의 경고음, 부동산 생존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근심 걱정이 이마에 지금 가득합니다. 네, 내 자산 어떻게 하냐? 주식, 그리고 부동산, 그리고 코인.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혹시나 투자하고 있는 이 자산들에 대해서 섹터별로 우리가 생존 전략을 보도록 하고, 그 중심에 부동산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지를 정확하게 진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겠죠. 현재 상황을 보니까 네, 서울 아파트값 상승폭이 축소되고 있다. 그리고 동탄 신도시는 마이너스 지금 들어갔습니다. 서울 아파트값 칠 개월 만에 최저 상승률, 자치구 절반 이상이 보합 하락이다. 네, 그래서 뭐 도표를 보니까 이게 그래프가 있죠. 지금 상승률이 계속 축소가 되고 있습니다. 전세도 마찬가지예요. 전반적으로 우리가 하방으로 지금 가고 있다. 자, 여기서 시세가 마이너스로 가는 것은 아니고 상승률이 둔화되고 있는 거죠. 상승률. 이 부분들을 여기서 잘 보셔야 되고, 여기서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테이퍼링, 그리고 마찬가지로 금리가 될 수도 있겠고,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대출에 대한 규제입니다. 대출을 규제하기 때문에 아파트를 사지도 팔지도 못하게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큰 악재로 작용하고 있다. 그래서 저는 부동산 시장뿐만 아니고 이 자산 시장에 대한 경고음, 사실은 모든 섹터별로 움직이는 자산 시장은 네, 주기가 다 다릅니다. 그래서 부동산과 그리고 주식이 같이 움직이거나 같이 하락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동반으로 상승, 동반으로 하락. 같이 전부 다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자산이기 때문에 이것은 여러분들이 다 섹터별로 우리가 분류를 해서 봐야 됩니다. 우선 부동산부터 보겠습니다. 아파트 매수 심리 꽁꽁, 뭐 서울 그리고 경기권 마찬가지로 지방 팔 개도, 광역시 팔자가 사자보다 많아질 수밖에 없죠. 네, 이것은 강제로 아파트를 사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들이 지금 수급지수 백 미터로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서울은 위에 있죠. 네, 서울을 보시니까 구십이 점 팔이 됐습니다. 이것은 이천십구 년 이후 최저치입니다. 네, 그러니까 매매를 억지로 강제로 못하게 하는 부분들이 그대로 매매 수급 지수에 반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심리도라고 합니다. 매매 수급 지수는 심리도예요. 시세가 아닙니다. 심리, 예, 심리도라고 하죠. 심리도는 우리가 지금 백 일 중에, 네, 백 중에 백 거래일 중에, 어, 네, 그렇죠. 이거는 백으로 우리가 나눠가지고 네, 봤을 때 어, 사자고 하는 사람, 팔자고 하는 사람을 우리가 분류를 했는데 백이 기준이 됩니다. 백 이상이 되면은 뭐 강세, 백 이하가 되면은 우리가 약세장이라고 그러는데, 현재는 모든 시장들이, 부동산 시장에 있는 모든 시장들이 네, 지역을 막론하고 다 약세장으로 전환이 됐다. 이렇게 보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대응을 굉장히 전략을 잘 짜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봅니다. 우리가 이제 음식을 하나, 음식을 하나 볼 건데, 우리가 부동산에 대해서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부동산은 여러분들이 시세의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부동산은 시세의 게임입니까? 시세가 오르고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까? 이렇게 오르고 내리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나요? 저는 이거 아니라고 봅니다. 부동산은 시세의 게임이 아니고 소유의 게임입니다. 소유. 네. 그리고 우리가 이제까지 여러분들이 봐왔던 세상, 그리고 사회는 어떻게 됐습니까? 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계급을 어떻게 나눌 것인가를 우리가 중요시 봤죠. 이 계급을 나누는 기준이 무엇이었습니까? 이제까지는 지위였습니다. 지위. 내가 어떤 지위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계급이 나눠지는 세상이었는데, 앞으로 이 세상이 고도화가 되면은 무엇에 따라 계급이 나눠집니까? 이 계급을 나누는 기준은 부동산이 됩니다. 네, 내가 어디 사느냐, 내가 어떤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이 계급이 나눠지는 기준이 됩니다. 그러면은 현 시국에서 부동산을 팔아라, 부동산 가격이 안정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지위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하죠. 고위층들. 그러면 이 사람들이 부동산을 팝니까? 안 팔죠. 부동산을 팔 이유가 없습니다. 이 사람도 안 팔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는 부동산을 팔아라고 얘기를 한다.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을 알고 있습니다. 왜? 어떤 걸 알고 있습니까? 지위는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그래서 사회가 고도화로 가거나 국가가 고도화로 선진국 시장으로 갈수록 계급을 나누는 기준이 부동산 소유에 따라 나눠지게 됩니다. 부동산은 영원하죠. 영원. 내가 가지고 있는 기간 동안은 영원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시세의 게임이 아닙니다. 오른, 왼쪽에 보시면은 그래서 부동산을 소유의 게임이라고 합니다. 내가 어떤 소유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사회는 계급화가 진행된다. 미국에 보시면 뉴욕에도 우리가 맨하탄이 있고 브루클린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아파트가 브루클린에 있느냐, 뉴욕에, 뉴욕에 있는 맨하탄에 있느냐, 똑같은 뉴욕이지만 브루클린과 뉴욕에 있는 맨하탄은 다르죠. 시세가. 그것이 바로 계급입니다. 부동산에 따라서 계급화를 만드는 것이 저는 현대사회, 고도화된 현대사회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홍콩도 마찬가지고 싱가포르, 영국, 독일 다 프랑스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은 아직 이런 사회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한국도 이런 사회가 됩니다. 부동산이 계급을 만드는 사회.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런데 고든램지가 이제 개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십사만 원 주고 햄버거 사 먹어요.
누군가는 햄버거를 사 먹죠. 그런데 누구는 사천오백 원짜리 뭐 빅맥을 사거나 맥도날드 햄버거 사 먹습니다. 이 차이가 무엇이죠? 네. 자, 어떤 사람들은 십사만 원을, 십사만 원을 거뜬히 지불하면서도 사 먹고, 어떤 사람들은 맥도날드 햄버거도 사천오백 원짜리 아껴서 사 먹어야 됩니다. 네. 자, 먹는 것, 이것이 의식주를 나누는 것 중에 가장 기본적인 것인데, 이 기준이 곧이어서 식인 다음에 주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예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예를 보여드리면은 하이라이즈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부동산 영화예요. 굉장히 의미 깊은 이 영화인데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은 부동산이 앞으로 대한민국 부동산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를 여러분들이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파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파트가. 네, 이렇게 조그만 아파트가 있는데 한 동짜리 아파트가 있어요. 네, 위에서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서 아파트가 이렇게 있는데, 자, high-rise라는 거 있죠. High-rise. 네, 그러니까 위에는 상류층이 삽니다. 중간에는 무엇이 사느냐? 중, 중상층이 살죠. 그리고 맨 밑에 층은 하류층이 삽니다. 뉴욕에도 보시면은 맨하탄에 보시면 이런 경우 많습니다. 조망권에 따라서 같은 아파트라도 조망권에 따라서 삼백억 차이 나죠. 네, 위로 갈수록 무엇이 누가 삽니까? 위에는 펜트하우스도 있고 아주 뭐 정원도 꾸며져 있고 상류층이 산다는 겁니다. 이게 상류층이에요. 네. 그래서 이 영화가 표방하는 것은 이겁니다. 같은 아파트인데도 위로 갈수록 상류층이 살고 중간에는 중상층이 살고 하류층이 사는데, 그런데 하류층에 있는 사람들이 불만이 생기면은 누구한테 얘기를 합니까? 상류층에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하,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 위에 펜트하우스 살고 있고 그 위에 상류층이 관리하게 되겠죠. 그 사람들의 얘기하게 되는 겁, 얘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상류층에 있는 사람들이 꾀를 씁니다. 어? 하류층에 있는 사람들, 중상층에 있는 불만들을 상류층에 있는 사람들한테 불만을 제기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씁니까? 곰보술수를 쓰는 겁니다. 어떻게? 하류층에 있는 사람들하고 하류층에 있는 사람들끼리, 그리고 하류층과 상류층에, 중류층에 있는 사람들끼리를 경쟁을 붙이는 거죠. 경쟁. 네. 그리고 사람들끼리 이 사람을 분쟁을 만드는 겁니다. 일부러 분쟁을 만들어요. 그러면은 하류층과 하류층에 있는 사람들, 하류층과 중상층에 있는 사람들이 이 불만들을 원래는 상류층에 있는 사람들한테 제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나 자기들끼리 이렇게 분쟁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경쟁을 일으키고. 그렇게 되면은 하류층과 중상층에 있는 사람들은 상류층에서 책임을 져야 될 부분들을 제기를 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정치예요, 정치. 이것이 바로 정치죠.
하류층에 있는 사람들이 집을 못 사게 되는 겁니다. 아파트 값이 올라서. 임대차 삼 법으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가장 좋습니까? 하류층에 있는 사람들이 그 정치, 정책을 만든 사람들에게 불만을 쏟아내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류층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어, 무주택자들이 네, 집을 가진 사람들을 욕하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니면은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제외하고 무주택자끼리 경쟁을 붙이거나 무주택자끼리 분쟁을 일으키게, 불만을 일으키게 만드는 거죠. 그것이 바로 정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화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대한민국 <clears throat> 부동산 시장이 지향하는 점이 무엇인가를 여러분들이 알 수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대한민국 시장에 저는, 저는 시세의 게임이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의 부동산의 시장은 대출을 중단하는 효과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심리도라는 매매 수급 지수가 하락하는 것이지, 근본적인 것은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아파트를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앞으로 사회는 계급화가 나누어진다. 그렇게 보시는 것이 중요하고, 그래서 부동산은 시세의 게임이 아니라 소유의 게임이라고 하시, 보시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뭐 많은 부분도 있을 겁니다. 제가 비트코인하고 또 주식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지금 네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무수히 말씀드렸죠. 네, 말씀드렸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깨져야 됩니까? 이천육백 포인트를 깨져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지금 얘기했던 것들은 아까도 처음으로 돌아와서 자산시장의 경고음은 지금 같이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주식시장도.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분류해야 되는 거는 분석은 섹터마다 다 다르게 나눠야 됩니다. 부동산은 부동산대로, 그리고 주식시장은 주식시장대로, 그리고 코인시장은 코인시장대로 각기 다른 분석과 다른 전략, 생존 전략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거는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린다고 했어요. 시간이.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디를 잘 보셔야 됩니다. 마디를. 그래서 부동산을, 부동산이 아닌 주식을 볼 때는 항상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마디죠. 네. 그래서 마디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는데 이 마디를 이해하지 못하면은 대등을, 대등을 하는 수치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이걸 대등 수치라고 하는데 이 수치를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저, 저점을 이루었던 이 마디가 있습니다. 이런 마디. 네, 이런 마디가 있죠. 여기서도 이런 마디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까지 오는 마디랑 여기서 이제까지 오는 마디는 기간이 다르죠. 이건 훨씬 길죠. 이거는 짧죠. 그러면 다음에 오는 저점은 국면은 짧을까요? 길까요? 우리 이 부분도 생각해야 되죠. 다음에 저점이 오는 기간은 이전의 긴 기간보다는 짧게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하루에 여덟 시간을 자야 되는데 어떤 날은 하루에 네 시간을 잤어. 그럼 다음 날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그 전날에 자지 못한 거를 같이 더 자야 돼요.
잠을 그 전에 덜 잤기 때문에. 그러면 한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더 자야지 그 전에 피로도가 풀린 것을 푼다. 그래서 인류만물의 법칙은 사람의 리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인류만물의 법칙입니다. 시장도 모든 것은 인류만물의 법칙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고점과 저점은 다 정해져 있습니다. 이렇게 정해져 있죠. 이거 다 말씀드렸죠. 단 하루의 오차도 흐트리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다 말씀드렸습니다. 하루의 오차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경 국면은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시간을 상당히 끕니다. 이거 시간을 상당히 끈다. 이천육백 버튼을 강하게 뚫고 내려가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뚫고 내려가야 됩니까? 예, 여기서 보는 피뢰침을 뚫으면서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한 번에 급락이 떨어져야 돼요. 천천히 이렇게 떨어지다가 횡보를 계속하다가 한 번에 떨어지면 다시 올라갈 때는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이게 전고점을 돌파한다고 했죠. 지금 상태에서는 전고점을 돌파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왜? 수익률이 안 따라요. 여러분들이 투자를 한 주식 투자는 최소 기본적으로 두 배 이상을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두 배가 되기 전에는 시장에 팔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팔 대 이 게임이라고 합니다. 팔 대 이 게임, 부동산. 그리고 주식시장은 무슨 게임이라고 합니까? 이 대 팔 게임이에요. 주식시장은 십 년 중에 이 년만 투자를 해야 되고 주-, 부동산은 십 년, 십 년 동안 팔 년을 투자해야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승률이 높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할 때는 십 년 동안 단 이 년만 투자해야 되는데 십 년을 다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십 년을 다. 매일 고를 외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뭐 카지노에 가서 매일 고를 외쳐보세요. 내가 불리한 상황에도 계속 고를 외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됩니까? 깡통이 되는 거예요. 깡통. 그래서 부-, 주식시장에서는 돈을 벌기 힘듭니다. 그런데 부동산 시장은 어떻, 어떻습니까? 십 년 중에 팔 년을 하는 거죠. 나머지 이 년이 뭡니까? 하락장이죠. 이거 그냥 버티면 되는 겁니다. 버티면. 예, 어차피 현금 가치는 하락하기 때문에. 그리고 부동산은 시세 게임이 아니라고 했죠. 소유의 게임이죠. 내가 어디를, 어디를 소유하냐에 따라, 소유하는 거에 따라서 내 계급이 결정되는 겁니다. 주식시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주식시장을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다, 있다고 해도 내 계급에는 네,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총 십 년의 기간 동안 주식시장은 이 년만을 소유해라, 보유하라. 그것이 가장 요지입니다. 매일 고를 외치는 사람들은 언젠가 한번 걸려듭니다. 그런데 제가 이 국면에서는 제가 마찬가지입니다. 이 최고치, 삼성전자 최고치 찍는다. 그 전날 말씀드렸죠. 여기서는 무엇을 하라고 했습니까? 가장 중요한 것이 주식 계좌 없애라고 그랬죠. 이게 일월 달입니다. 작년 일월 달에 말씀드렸습니다. 왜? 이 중간에 오마, 수많은 고초를 다 겪, 겪습니다. 뭐 오스템 임플란, 임플란트처럼, 예, 갑자기 전체 자금의, 네, 자본금의 팔십, 구십일 퍼센트를 날아가는 그런 상황도 겪어대고, 네, 아주 운 좋게 좋은 주식을 들고 있는다고 하더라도 버티지 못합니다. 그래서 팔 년 정도를 무엇을 게임이냐, 주식은 이 년만 해야 되는데 팔 년을 계속하게 되면 팔 년 동안에 무엇입니까? 이거를 흙 속에 우리가 모래사장에, 예, 이거를 모래사장이라고 합니다. 모래사장에 다이아몬드 찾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다이아몬드 못 찾습니다.
다이아몬드 어떻게 찾아요? 다이아를. 안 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주식시장은 여러분들이 제가 다 알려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제 얘기만 들으면 됩니다. 네, 그리고 주식에 들어갈 때는 이 큰 상승을 먹어야 됩니다. 큰 상승을. 네, 이거를 divergence라고 하죠. divergence가 바뀌는 이게, 네, 턴을 하는 이 국면에 매입을 해서, 예, 최저가 부근에서 매입해서 끝까지 발라먹어야 된다. 어떻게? 내 자산이 내가 투자한 금액의 네 배가 될 때까지. 자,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이거는 십 년에 보시면은 십 년으로 기준 때문에 두 번 정도는 큰 기회를 줍니다. 이것만 하면 돼요. 나머지는 현금을 갖고 있어야 되겠죠. 부동산은 반대로 십 년 기간 동안은 팔 년을 보유해야 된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쉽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인 시장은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코인 시장은 작년 구월 달에 제가 말씀드렸죠. 네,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네, 이거 사 년 후에 없어진다고 그랬죠. 사 년 후 코인 시장은 없어집니다. 네, 코인 시장이 생존을 하더라도 저는 이것이 의미 없는 가격이 됩니다. 의미 없는 가격. 가격 자체가 의미 없어진다고 했죠. 그러면은 지금 사 개월 지났죠. 예, 여러분들한테 정확하게 맞박을 찍으라고 했습니다. 사 개월 지났죠. 예, 사 개월 지났으니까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이제는 네, 삼 년 육 개월만 지나면은 이 시장은 없어진다. 시장 자체는 존재를 하더라도 시세 자체는 의미가 없어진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 얘기를 어, 그 전에 한번 이제 뭐 코인 시장, 이제 비트코인 시장이 팔천만 원 갔다가 네, 저점을 알려드렸습니다. 삼천오백만 원. 네, 정확하게 그 날짜도 있습니다. 삼천 알려드렸고, 여기서는 반등을 하거나 전고점을 가거나 반등을 해서 다시 무너지거나 이 전고점까지 가거나 혹은 전고를 넘겨서 다시 팔천만 원을 받고 지지받고 다시 가서 무너지거나 세 가지 케이스라고 했죠. 일 번, 이 번, 삼 번. 그러나 삼천오백만 원에서는 반드시 어떻게 된다? 시세는 위로 상향으로 움직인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는 사케다 삼천이라고 세 번을 두드렸습니다. 세 번을. 네, 세 번을 두드리고 다시 내려가기 때문에 이거 팔천만 원 회복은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 삼 년 육 개월 안에, 삼 년 육 개월 후에는 코인 시장 자체는 영으로 수렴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동산 시장하고 주식 시장하고 큰 맥락을 잘 보셔야 됩니다. 코인 시장을. 그 중심을 잘 읽어야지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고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 것이고 어떻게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 원칙에 따른 계획, 그리고 그 계획에 따른, 그 계획에 따른 실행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 잘 숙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